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네, 특별히 여기서 피난처, 힘, 또 도움이란 세 가지 개념이 유사한 개념인데요. 반복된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을 너의 믿음의 대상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너의 신뢰의 대상으로 삼으라는 거죠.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을 가지고 그를 의지하라는 거죠. 네, 위험한 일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에게 달려가기만 한다면 그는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분이 되신다는 거죠. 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건요, 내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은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에 충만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는데 그 함께하시는 하나님 어떤 분인가? 나를 도우시기 원하시는 분. 그 사랑의 손길로 어김없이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분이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순간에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 믿음이란 건요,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성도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두려움이 사라지는 걸 말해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여전히 두려움의 노예가 되어서 사는가, 아니면 하나님으로 인해 평안을 누리며 사는가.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에요. 우리가 두려움을 전혀 느끼지 않는 그런 삶을 살지는 않습니다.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일을 닥치면 우리도 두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두려움의 노예가 되지는 마세요. 두려움이 나를 삼키지 말도록 하셔야 돼요. 두려움에 의해서 내 삶이 무너지게 하지 마세요. 두려움 때문에 예배 자리를 빠지는 일 없게 하세요. 두렵기 때문에 더 기도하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그 두려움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위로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예, 우리가 두려움을 어떻게 살면서 극복할 수 있을까? 문제를 묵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나의 영혼은, 나의 영적인 눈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그게 바로 믿음이고 그게 바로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에요. 네, 네. 우리의 그 인생의 위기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그 문제를 쥐고 계신 하나님, 그 문제를 다스리고 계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보게 되고 그 하나님 바라볼 때 우리는 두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